한경대학교 평생교육원 경영학과입니다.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일이 강의가 있는 날입니다만 장세가 너무 취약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특징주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칠까 생각합니다. 22년 6월 23일자 삼성중공업이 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5,940원 플러스 10원 현재입니다. 이건 2시 38분 현재입니다. 배당금 없고 수익성 없습니다만은 LNG 테마주죠. 근데 외국인들은 27만 153주를 샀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팔았고 이틀 팔고 또 사고 팔고 하는데 오늘 좀 매수세가 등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7만 153주를 샀습니다. 기관은 엄청 많이 샀네요. 26,040, 264만 9,409주를 샀고 계속 하루 이틀 사흘 날 다섯 엿새 연속 이렇게 연속 매수를 하는 그런 모양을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가 위치는 오시사 오르기 내려가다 오르기 시작하는 내려가다 오르기 시작했죠. 오시사 내리사, 그 다음에 오르사 또 오폭발, 오르사 내리사 오르사 오르사 내리사 오르사, 그 다음에 오폭발, 폭발 하나 일단 했죠. 일단은 오폭발 때는 5장팔 됐기 때문에 여기서 상투를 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아야 되는 거죠. 5장 8이니까 파는 다음에 그 다음에 내리사 내릴 겁니다. 내리면 내린 저가에 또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겁니다. 이 주식은 그 이유가 외국이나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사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 수주 소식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점이 있을 때는 주가를 떨어뜨려 놓고서 주식을 사서 모으는 그런 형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고점에 팔고 다시 또 내려서 사서 모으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됐고 배당도 없고 수익이 없습니다만은 수주 소식에 의해서 되지 않는가 그렇게 되면서 잘 관리를 보수적으로 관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주식 모든 주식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포트 삼고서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가격은 적당해요.